띵동, 띵동, 띵동. 결제 알림이 쉬지도 않고 온다. 남자는 핸드폰을 쓱 훑어본다. 이 녀석이 커피를 마시는구나. 이 녀석이 점심을 먹는구나. 이 녀석이 편의점에 갔구나. 이 녀석이 또 커피를 마시는구나. 언제부터인가 딸은 남자의 카드로 여러 지역을 누비고 다녔다. 삼시 세끼 밖에서 먹고 스터디 카페를 간다. 그게 루틴이 된 듯하다. 언뜻 보면 대학생인가 싶을 정도로 카페 결제 알람이 오지만 실상은 고등학생이다. 아무리 봐도 그의 딸은 노는 걸 좋아하는 것 같다. 아니, 아무것도 안 하는 백수 생활을 원하는 것 같다. 일시간마다 울리는 결제 알람에 그는 화가 나기 시작했다. 분명 신용카드는 공부에 필요한 것만 쓰기로 했는데 딸은 용돈을 주는데도 언제부터인가 그의 카드를 쓰기 시작했다. 어느 날 딸에게 전화가 왔다. 친구랑 밥을 먹어도 되냐고. 그는 그렇게 하라고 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띵동 알람 문자가 왔다. 명륜진 사갈비 사만 원. 떡볶이인 줄 알았는데. 그날 밤 그는 딸을 불렀다. 신용카드가 도깨비 방망이가 아님을 설명했다. 이제부터는 책 사거나 공부 용도 외에 카드 사용 불가 통보를 했다. 그의 딸은 요새 물가가 높아 용돈이 부족하다라고 항변했다. 그는 단호히 말했다. 아니면 카드 반납. 딸은 그럼 알겠다라고 했다. 그는 그렇게 카드 결제 알람의 늪에서 어느 정도의 평화를 찾았다. 얼마 후 그 평화의 진정한 의미를 그는 알았다. 그건 그의 딸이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따로 용돈을 받고 있었다.